오생 김귀현 전 2020년 7월 2일부터 8일까지 우진문화공간에서 개인전 있습니다. 작가는 전주에서 구입한 한지로 직접 일주일간 전시실에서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. 때로는 평면, 입체 등으로 구성과 형태가 바뀌기도 하고 그 당시 현재 자신의 상황, 장소, 느낌이나 정서에 영향을 받으며 작업을 했다고 해요. 나는 누구인가? 화가, 예술가이면서 현재를 살아가는 느꼈던 나의 모습의 그림들과 설치 작품과 글로 함께하는 소통의 장을 마련했다고 해요. 제가 간 날 작가는 한참 작업 중에 계셨어요. 신중하게 그림을 고르시는 모습입니다. 직접 오셔서 김귀현 작가님의 작품 함께 하세요. 이상은 화가 최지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